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시원한 가을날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풍성히 누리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이 흘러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이틀 동안 새로운 아파트에 입주하는 분들을 전도하기 위하여서 우리 전도팀과 또 여전도회 또 우리 남성분들 몇 분이 열심을 내어서 또 전도를 하였습니다. 그 이후의 열매는 오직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열심히 그저 씨를 뿌렸습니다. 씨를 뿌렸으면 물을 줘야 되겠죠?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열매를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또 어제 남전도회에서는 오랜만에 함께 모여 식사하고 또 재밌는 족구 대회를 했습니다. 제가 볼 때 그렇게 빼어난 실력들은 아니지만 함께 어울려서 교제하는 것만큼은 너무나도 빼어난 실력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앞으로 우리 남전도회의 발전과 부흥이 크게 기대가 됩니다. 또 오늘은 구약의 향기 두 번째 강의가 있는 날이죠. 첫 강의가 끝난 후에 정말 좋은 피드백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건 정말 너무나도 유익한 강의고 평생에 피가 되고 살이 될 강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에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강의를 듣기를 원하시는 분들 아직 늦지 않았으니 여러분들 여전히 신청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이 영상 아래 링크를 참고하셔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시흥동산교회 교인이 아니어도 누구든 들으실 수 있는 강의입니다. 자, 그럼 오늘 2022년 9월 26일 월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5장 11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5장 11절에서 25절의 말씀. 오늘 본문은 11절부터지만 어제 우리가 나누지 않은 내용 6절부터 10절까지의 내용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6절에서 10절까지의 내용은 다윗의 예루살렘 정복 그리고 그쪽으로 수도를 옮긴 그런 사건에 대해서 보도를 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부터 예루살렘을 정복했던 게 아닙니다. 예루살렘은 여부스 족속이 살고 있었던 땅인데요. 물론 가나안 정복 전쟁 때 잠깐 그 땅을 차지한 적이 있었으나 다시 여부스 사람들에게 빼앗겼고 지금 다윗 시대까지 이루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은 해발 600m, 굉장히 높은 고지대에 위치하고 있었고요. 도시 전체가 자연 요새처럼 되어 있었습니다. 지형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에서 예루살렘을 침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지형으로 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영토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상황 속에서도 여부스 족속만큼은 그 예루살렘에서 자기들의 왕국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대한민국 한가운데 충북 어디쯤에 우리가 손을 댈 수 없는 어떤 한 나라가 자리 잡고 있다면 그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서로. 심지어 다윗이 예루살렘을 정복하려고 할 때 여부스 사람들이 이스라엘 군인을 향해서 막 조롱하듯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눈이 안 보이고 다리를 절어도 너희는 이길 수 있다라고 말이죠. 그것이 다 예루살렘의 아주 유리한 지형 때문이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다윗은 군사들을 수구로 보내서, 그러니까 물이 흐르는 그 길로 보내서 여부스족을 물리치고 그 성을 탈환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10절에 기록하죠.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라고 지난 본문 맨 마지막에 기록이 되어 있죠. 그리고 오늘 본문 11절에는 어떻게 다윗이 강성해 갔는지에 대한 보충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11절을 보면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서 집을 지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두로는 이스라엘의 바로 북쪽에 위치한, 경계에 위치한 나라이죠. 아마도 다윗이 왕권을 잡고 나서 여부스를 물리치고 예루살렘을 정복했다는 그 소식이 두로 왕에게 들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점점 강성하여져 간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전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두로 왕 입장에서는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적대심과 긴장감을 가지고 방어 태세를 갖출 것인가, 아니면 화친을 맺어서 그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것인가. 지혜롭게도 두로 왕 히람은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윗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다윗에게 큰 선물을 보냈는데요. 사절단들, 그러니까 외교관들이죠. 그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함께 보냅니다. 다윗에게 집을 지어주는 거예요. 이럼으로써 두로왕 히람의 다윗을 향한 의도가 분명히 드러나게 되겠죠. 집을 지어준다니 이보다 뭐 확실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다윗은 유구한 역사를 지닌 이 두로 왕 히람이 자발적으로 자신에게 이렇게 호의를 베푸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다윗의 왕국을 높이 드시는 것이구나. 하나님이 이 왕국을 높이시는 목적은 나의 부귀 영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위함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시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높이실 때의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나에게 영광을 주시기 위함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나를 높이시는 것을 깨달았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바짝 엎드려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일을 행해야 할 것입니다. 다윗은 두로 왕에게 이런 큰 선물을 받았지만 그의 마음에 교만함을 갖기보다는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을 보면서 그 앞에 더 겸손할 수 있었다. 이런 겸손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더 큰 복을 앞으로도 더 내리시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뒤에 나오는 내용도 다윗의 왕국이 어떻게 번영해 가는지에 대해서 계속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백향목으로 지어진 아주 멋진 집에서 큰 가족을 이루며 살았는데요. 많은 처와 첩을 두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많은 아이들이 태어났습니다. 우리 기준으로 생각했을 땐 도대체 아내를 몇 명을 두고 대체 몇 집 살림을 하는 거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당시 문화로 봤을 때 특히 왕으로서는 많은 자식을 거느리는 것이 정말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왕권을 누군가에게 물려줘야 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아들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왕권을 지키는 것이 훨씬 더 유리했습니다. 물론 자식들끼리 싸울 그런 가능성은 굉장히 더 높아지겠지만요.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은 다윗이 블레셋과의 두 번의 전쟁을 통해서 그들을 크게 물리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다윗이 전쟁을 치르기 전에 그들과 싸우러 나가기 전에 항상 하나님께 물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가서 저들과 싸워야 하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그래 가라, 내가 너에게 승리를 주겠다 라고 약속을 하시면 그제서야 다윗이 움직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이 승리를 약속하셨는데 뭐 더 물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앞서가시면서 적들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두 번째 전쟁을 치를 때는 하나님, 우리가 다시 올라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여쭈니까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그때 공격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걸음 걷는 소리가 누구의 소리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앞서가는 소리가 들리거든 하나님을 뒤따라와서 공격하라 라는 소리겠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에 하나님은 나의 앞서 싸우실 것입니다. 나보다 앞서 나가서 싸워주시는 하나님, 우리는 그 뒤를 따라가면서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전쟁마다 승리한 다윗의 비결이었습니다. 그가 남들에 비해서 특별히 더 강한 용사였다거나, 그가 남들보다 훨씬 더 지혜로운 사람이었다거나, 그렇게 다윗만 아주 훌륭한 사람으로 높이는 것은 그에 앞서 싸우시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잘한 것은 순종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를 보호하시고 그에게 복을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될 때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또 우리가 어려울 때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그렇게 하나님과 가까이 교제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인생 앞에는 늘 승리가 기다릴 줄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승리, 하나님의 복을 받을 때에 어떻게 겸손해야 할지를 배웠습니다. 또 하나님, 어려움을 겪을 때에, 고난이 닥칠 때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여쭈며 아뢰야 할지를 보았습니다. 하나님, 늘 하나님과 가까이 교제하는 삶을 살며 나의 앞서 싸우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여 살아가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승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